안녕하세요. 저는 전남 장흥에서 꽃농사를 짓고 있는 문정화라고 합니다. 어, 여기 한 동이 삼백 평으로 돼 있어서 두 동에서 총 육백 평 하우스예요. 카네이션이랑 라넌큘러스 재배하는 농장이고요. 지금 한창 카네이션 수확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귀농한 지 삼 년 차에 접어들었어요. 전에는 이제 서울에서 회사를 다니다가 서울살이라던가 회사 일에 회의감을 좀 많이 느껴서 쉬려고 이제 장흥으로 내려와서 쉬다가 보니까 이렇게 농사를 짓게 됐어요. <laughs> 사실 회사 다닐 때는 육체적으로 힘든 것보다 정신적으로 힘든 게 훨씬 컸거든요. 근데 농사를 짓겠다고 마음 먹고 일을 시작하니까 육체적으로 힘든 거는 더 큰데 정신적으로 힘든 건 오히려 더 없어요. 마음이 더 편안하고 일을 하면서 뭐 일에 대한 책임감과 부담감은 어떤 일을 하든 가지고는 있는데 훨씬 심적으로는 더 좋아요. 보통 이제 농사일을 한다고 하면은 어른분들이 회사 일에 정년퇴임하시고 이제 귀촌 라이프를 즐기기 위해서 내려오시거나 이런 분들이 그 전에는 더 많으셨었는데, 요새는 제가 귀농할 당시만 해도 청년 농업인을 육성해야 되겠다는 정부 정책들이 되게 좀 많이 활성화되어 있던 시기였어가지고 제가 마음 먹고 농사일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부모님도 처음에는 좀 반대를 하셨지만 지금 가서는 적극적으로 지원도 해주시고 주변인들도 되게 대단하다 이런 식으로 많이들 얘기해 주셔서 반대나 이런 거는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부모님이 전남 장흥에서 먼저 농사를 짓고 계셨기 때문에 바로 그냥 전남 장흥에서 부모님을 도와드리면서 일을 해야겠다고 생각했고, 그때부터 카네이션이랑 이런 다른 다양한 화훼작물을 재배하기 시작했죠. 장흥군 다른 곳보다도 이 장평면 소재지가 좀 해발 고도가 높아가지고 좀 추운 지역이거든요. 네. 다른 과일이라던가 작물들을 쉽게 못해요. 왜냐면 이제 그 난방을 해줘야 되는데 난방비가 많이 드니까. 근데 이 꽃 같은 경우는 그래도 다른 작물에 비해서는 난방비도 훨씬 많이 안 들고, 그리고 해발 고도가 있다 보니까 자라나는 데 있어서 좀 더 튼튼하게 자라나고 화색도 좋게 나오기 때문에 꽃 재배를 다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여기 장평면에 또 화훼단지가 있어서 특히 카네이션이 이제 주 작물이에요. 그래서 카네이션을 저도 주 작물로 재배를 하고 있죠.
저희는 이제 주로 이 피치색이랑 빨간색을 더 많이 재배를 하고요. 좀 더 이제 시장성 있는 꽃들을 이제 재배하려고 한 다섯 가지에서 여섯 가지 정도 재배를 하고 있어요. 사실 빨간색이 <laughs> 제일 잘 나가고요. 그 다음 이제 이 피치색이 가격대는 제일 좋아요. 어, 이게 피아프라는 꽃이고요. 그리고 그 옆에 이게 피치 색상이랑 이 핑크색이 어우러진 튠이라는 꽃이고, 그리고 이렇게 깨끗한 피치 색상의 꽃은 하마다라는 꽃이고요. 그리고 이 분홍색이 밀카나라는 꽃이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화형이 좀 큰 그린 색상의 이 꽃은 스카디라는 꽃이에요. 아무래도 카네이션은 어버이날 제일 많이 나가는 꽃이다 보니까 주로 빨간색을 많이 재배하고 있어요. 좋은 카네이션 고를 수 있는 꿀팁이요. 네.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꽃이 어느 정도 많이 개화된 거는 사실 오래 즐기지를 못해요. 근데 너무 봉우리 진 꽃도 고르시면 그건 또 꽃이 안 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적당히 한 이 정도나 이 정도 핀 꽃을, 꽃이 좀 많이 달린 꽃을 구입하시면은 제일 좋죠. 꽃이 어느 정도 잎이 올라온 거를 보시면은 이 정도 핀 거는 물에 담가놔도 실내 온도가 따뜻하면은 한 삼 일이면 개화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 이 정도 된 몽우리가 좀 한 가지 한 세네 개 정도 있는 거를 구입하시면은 그래도 화병에 꽂아 놓으셨을 때 좀 오래 즐기실 수가 있죠. 그리고 카네이션 자체가 워낙 꽃이 다른 꽃들보다도 물에 꽂았을 때 좀 오래 가는 편이에요. 물갈이만 잘 해주셔도 십 일 이상은 무난하게 가거든요, 카네이션은. 그래서 오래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꽃입니다. 카네이션 같은 경우 저희는 다 수입해서 써요. 얘네들은 이제 모종으로 와서 뿌리 내려서 키우고, 빠르면 팔월 말 구월 중순까지 이때 날씨나 모종 크기에 따라 맞춰서 정식을 한 다음에 꾸준히 재배를 하면서 관리를 하고, 빠르면 삼월 말부터 수확을 시작해서 딱 오월 말까지 수확을 끝내고, 그 다음에는 다 철거를 한 다음에 땅이 염기 같은 것도 있을 거니까 다음 작기에 영향을 주지 않기 위해서 수단그라스라던가 이런 것들을 뿌려서 여름에는 좀 땅을 쉬게 한 다음에 이제 칠월, 팔월에 다시 식재를 하려고 준비를 하죠. 이제 전조를 해주는 작물들이 있어서 엘이디 등을 이제 다 달고, 저 앞에 보시면은 저희가 단동하우스 스마트팜 기기를 설치를 했거든요. 제가 십팔 년도에 농식품부에서 주최하는 스마트팜 청년창업 보육사업 일 기를 수료하고, 마침 이제 장흥군 농업기술센터에서 제가 단동하우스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단동하우스에 맞는 스마트팜 기기를 설비할 수 있는 시범사업이 있는데 혹시 해보겠냐라고 하셔가지고 주시면 기꺼이 하겠다 <laughs> 해서 이제 이건 한 십구 년도쯤에 제가 설치를 했어요. 제가 이 기계를 달고 나서는 굳이 하우스에 사람이 없어도 원격으로 휴대폰으로 그때 맞는 온도에 따라서 내가 이걸 측창을 개폐를 열고 닫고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었죠. 훨씬 편해요. 작물이 하우스에 들어가 있으면은 하우스에 사람이 한 명은 꼭 붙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사람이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이제 멀리 나가게 되거나 그럴 때 굳이 사람이 없어도 제가 그냥 스마트폰으로 이 씨씨티비가 지금 다 달려 있어요. 씨씨티비를 보면서 아, 이렇게 창문을 올려야겠다, 뭐 내려야겠다, 그리고 부직포를 언제 몇 시쯤에 닫고 내리고를 제가 멀리서도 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에서는 되게 편하죠. 어, 농업기술센터에서 이제 지원해주는 교육 같은 것들 있잖아요. 각 지자체마다 이제 하시는 교육 같은 것들 되게 많이 듣고, 강소농 수업도 제가 몇 번 들었었어요. 거기서는 이제 귀농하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처음에 작물을 재배하시기는 어려우세요. 왜냐면 이게 내가 마음 먹고 작물 시작해야지 해서 딱 첫 해에 스타트해서 성공하시기보다는 시행착오들이 있는데 그 시행착오를 주변에서 코치해 주시는 분이 없으면은 사실 첫 해부터, 첫 농사부터 성공하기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내가 엄청난 지식이 있지 않는 이상. 그렇기 때문에 그런 강소농 프로그램에서 내가 이제 내려와서 어디서부터 step by step으로 밟아가면 좋은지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런 수업을 들었을 때 굉장히 많은 좀 도움을 받았죠. 꽃을 인터넷에 보내드릴 때는 저희가 이게 물올림이 된 꽃이긴 하지만은 가면서 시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한 번 더 물 처리를 해서 보내드리거든요. 보통 이렇게 젖은 키친타올로 줄기 잘린 부분을 감싸고 이렇게 비닐백을 고무줄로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 물 처리를 해가지고 저희는 신문지 이렇게 한번 싸서 갈 때 이제 꽃이 이렇게 눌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뽁뽁이로 한 번 더 이렇게 포장을 해서 보내드려요. 네, 이렇게 포장합니다. 저는 이제 서울 양재동이랑 광주 공판장 그리고 인터넷 직거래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저도 직거래는 최, 최근부터 시작을 했고요. 사실 코로나 십구 때문에 이제 계속 공판장 출하를 하기에는 음, 문제가 있을 것 같다 싶어서 마침 올해 초에 소비자와 농장을 이렇게 연결해주는 중간 업체한테 연락이 왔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기회를 잡아서 유통을 하기 시작했죠. 소비자분들한테 바로 꽃을 이제 보내드리기 시작했죠.
매출이요. 네. 저는 하우스가 지금 육백 평 하우스, 저는 단동 하우스로 두 동이 있잖아요. 저는 이제 이거를 사계절 내내 재배를 하는 게 아니고 저는 딱 가을 팔월에서 구월 식재를 해서 사월, 오월까지 수확하고 여름 잡기는 쉬고 그렇게 해서 연매출이 한 오천 좀 안 되거든요. 해마다 꾸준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저도 귀농 생활을 해야겠다라는 선택은 되게 쉽게 했는데 막상 이제 농사일을 시작하려고 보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이제 제가 다 운영하고 관리를 해야 되겠더라고요. 배워야 할 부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작물 관리나 재배부터 시작해서 이걸 어디로 유통하고 판매하고 홍보할 건지에 대한 부분까지도 막상 닥쳐서 고민하시기보다 귀농을 하시기 전에 한번 미리 나한테 맞는 작물이라던가 그 지역에서 혹시 하고 있는 작물들이 있으면은 따라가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거든요. 왜냐면 나는 좀 더 특별한 걸 해야지라고 해서 사실 성공한 케이스가 제가 알기에도 극히 드물어요. 따라가면서 작물이 어떻게 크고 하는지를 주변 분들이 하는 것들을 많이 보고 배우면서 시작하면은 훨씬 더 좋고, 그리고 지자체나 귀농센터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들도 가서 듣고 내가 이 농사를 뛰어들었을 때 아, 그때 내가 배웠던 부분들이 여기서 이렇게 써먹히는구나를 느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도움을 많이 받아서 귀농 준비를 하시면은 훨씬 더 첫 해에 성공을 거두지 않을까 싶어요. 앞으로는 저도 이제 지금은 삼백 평 하우스 두 동을 하고 있지만은 옆에 더 증축을 해서 한 천 평 이상 되는 화훼 농장을 가지는 게 제 꿈이에요. 어, 지금까지 전남 장흥의 농라이프 대표 문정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